예. 무슨 보시니까 감회가 어떻습니까?
아주 감동이네요. 그렇죠?
내가 역사적으로 서양화도 보고 다 중국화도 봤는데 이렇게 대작이
예. 예. 예.
훌륭하게 그려진 것은 내가 처음 봤고, 그리고 또 이것이 계속 내 머릿속에 남아있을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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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작가가 상당히 그래도 연세가 있으신 분이거든요.
네.
그 우리 선생님의 연세는 원래 얼마인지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작가 선생님 보니까 39년생이대?
예. 예, 예.
38년생이 9년생이고? 30, 우리가 38년생이니까
39년생.
예.
내보다 한 살 적더라고.
예.
근데 예, 너무 일찍 가셔서
적은데 이렇게
예.
아쉽습니다.
예.
아직 생존해 계실 나이인데 좀 더 계셨더라면 좀 더 좋은 작품을 많이 남기셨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예. 예. 조금 아쉽다, 그죠?
예, 아쉽습니다.
예. 그럼 두 분은 어떤 사이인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는 그저 경찰관 출신인데
예. 아, 경찰관. 국가 치안 질서를 유지하는 경찰관 출신이시다, 그죠?
우리 경찰 입문 동기입니다.
아, 인문 동기. 예.
예, 동기입니다.
근데 5.16 혁명
예.
일기생.
직후에 1차로 우리가
예. 예.
5.16
응시를 해가지고 합격을 해가지고 같은 그 교육을 받고 계속해서 지금까지 몇 년 동안이지?
예. 예. 예.
이걸?
퇴직 후에도
예.
퇴직 후에도
이제 우위를 유지해 나가는 그런 막역한 나이입니다.
그럼 두 분이 만난 그 시기가 지금 원래 몇 년 차 됩니까?
그러니까 61년도니까.
40,
61년도니까.
61년도.
예.
그때 경찰 1기 모집이었습니까?
그렇지.
이제 5.16
5.16 혁명
예.
일기생이라 소위
일기
아, 5.16 일기.
5.16 혁명 일기생.
아, 이승만 정권 들어섰다가
처음
예,
이제 박정희 정권이 혁명을 일으키고,
60년 되셨네요.
예.
아, 그러면 개혁의
혁명, 5.16 혁명 일기생.
아니다, 20이니까
일기다 보시면 된다, 그죠?
예, 개혁의 일기생으로서
60이다.
예?
개혁의 모든 사항을 갖다가 혁명 공약이라든지 이런 것을
예.
현장 증인들이시네요.
쭉 읽고 그것을 완전히 암기를 해가지고 그걸 낭독을 하고 그랬다고요.
예.
그런데 그 정신을 받들어 가지고 그야말로 우리 자유당 때에 민주당 때에 그 어수선한 그런 시기를 우리의 손으로 한번 미력 하나마 아마 공무원으로서 이렇게 질서를 바로 잡아 나가는데 앞장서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우리가 전에 하고 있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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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오랜 인연을 이어오시는데, 이제 두 분의 이제 고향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고향이 어디십니까?
<laughs> 고향을 얘기하면 좀 저는 그 얘기를 고향이 어디냐 물을 때마다 저는 조금 주저합니다.
네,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고향이 이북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황해도에서 14후퇴 때 남하를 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오늘날까지 살아오고 있지요.
예. 예, 선생님은요?
저는 일본 후쿠오카에서 출생을 갖다 했고,
예. 아, 대한민국 아닌 일본에서 태어나셨고,
그렇지. 태어나가지고 거기에서 유치원도 다니고 초등학교도 다니다가 8.15 해방 이후에 부모 따라서 우리 고향으로 왔는데 부산에 거주하지 못하고 저 경남 남해라 하는 그곳으로 우리가 농사 짓는 그런 농부의 아들로 성장해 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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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일본에서 태어나셨다, 그죠?
네.
그 몇 살 때 귀향하셨습니까? 고국으로?
우리가 너 9살 때, 10살, 9살 때,
예? 9살 때 오셨어요. 아, 그러면은 해방되기 전에 이제 9년 전에 일본에서 태어나셨다가 9살까지는 일본에 사시다가, 예.
태어났다가 일본에서 유치원도 다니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도 2학년까지 마치고
예. 아, 일본에서 초등학교도 2학년까지는 일본에서 마치고,
우리 부모 따라서 남해로 귀국한 상태죠.
예.
귀국 동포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지금 요즘 보면은 한일 관계가 많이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데, 어찌 보면은 그 우리 국가가 우리 민족이 살아온 아픔과도 일치하는 부분이 있다, 그죠?
그렇죠.
그 어릴 때에 일본에서 어떤 추억 같은 게나 뭐 이렇게 기억나시는 이벤트가 없으신가요?
추억은 우리 유치원 선생님이나 아니면은 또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때 다니던 그 우리 담임 선생님의 특히나 여성생으로서 아동을 대하는 그런 것이 굉장히 친절하고 그야말로 우리가 눈물겨울 정도로 가까이 이렇게 맞이를 해 주셨다 하는 것.
예? 예? 아, 예. 아, 우리 조선인들도 조선인인데도,
조선인이라 하는 소리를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할 정도로 친절감을 나는 느끼고 살아왔다.
예? 아, 예. 그 대표적인 사례가 있으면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그래요.
예?
도시락 쌀
도시락 사건인데 <laughs> 내가 유치원 다닐 때에 도시락을 집에서 잊어버리고 그냥 갔어.
예? 예.
어?
아, 우리 얘기하는데 어릴 때 그 도시락에 이제 벤또 하는 얘기죠.
유치원에.
예, 벤또 얘기.
벤도지, 벤시.
예, 예.
그런데 가서 다른 아구들은 전부 다 참 맛있게 먹고 있는데 내 혼자만 이렇게 홀로 그 밥을 먹는 것을 보면서도 먹지도 못하고 그런데 우리 유치원 선생님이 아무도 새기지.
예. 예. 예.
이리 와봐.
예, 예.
아버지 어머니가 싸워가지고 집에서 나가가지고 너 밥을 안 주더냐?
예.
아프느냐? 별별 그 생각을 갖다 해가면서 거기에 대한 연상을 갖다 쫙 설명해 주는데 내가 감동을 받았는데 제일 고맙게 생각하는 것은 그 교우들의 그 벤토를 갖다가 한 숟가락씩 한 숟가락씩 이렇게 쭉 걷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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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야기하는 17반이다. 그죠?
그렇지, 받아가지고 그것을 이거 먹어. 우리 일본말로 말하자면 다베.
예, 아, 다베 마스, 아, 다, 예, 먹어, 먹어, 다베, 예.
다베. 다베, 다베. 이렇게 하니까 내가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그 어린 나이에 집에 돌아왔는데 그 길로 내가 그 감동에 그냥 말할까 마음을 갖다가 마음을
예. 예.
주체할 길이 없어서
주체하지 못하고 그 길로 20일 동안을 갖다가 집에서 치료를 하게 됐다.
예.
유치원 못 가고.
아, 그 너무 감동이 제 가슴에 이렇게 충격을 줘서 그 입신날부터 그래 유치원을 못 갔습니까?
그렇지. 못 갔지. 20일 동안 못 갔는데 집에 있는데 유치원 선생하고 우리 교우 한 5명이 조그마한 양가를 조그마한 걸 사가지고 저한테 문병을 왔더라.
그래가지고 또 어떻게 했습니까? 예, 예, 예.
문병. 어?
아, 문병을 왔어요.
아, 문병.
예, 예,
문병 왔는데 하도 그 감동을 갖다가 받은 나머지 그 고마운 정을 갖다 못 잊어서 내가 내일부터라도 빨리 유치원에 가야 되겠다.
예, 예, 예.
그 뒷날 바로 그냥 유치원에 등교를 갖다 하게 됐다.
아, 어째 보면 꾀병이고, <laughs> 어째 보면 길을, 아니, 길을 받아서 이제 그 아픔이 바로 이제 치유가 됐다, 그죠?
아예 깨병 아니야. 그거는 진짜예요. 그 감동을 치유가 됐어요.
충격요법이죠. 제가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그 유치원 선생님께서 조센징인 줄 알고 있었습니까? 몰랐습니까?
충분히 알고 있죠.
아,
내 맵시라든지 모든 어투라든지 이런 것을 딱 놓고 보면은 우리 교포 자식들이 옷을 무슨 잘 입고 있겠어요?
예, 예,
별로 깨끗하지 못한 그런 옷, 깨끗하지 못한 그런 그 두발 이런 걸 딱 놓고 보면은 그야말로
음, 예,
바로 표가 난다.
표가 날 정도로 그래 있었는데 일본 아이들하고 내하고 구분함이 합시 똑같이 그 정을 갖다 쏟아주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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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은 이 선생님 이것도 그래 일본에까지 뭐 전해질랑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그 선생님한테 그 감사 인사를 한 말씀 하시죠.
우리 이름
선생님 이름을 기억하는?
뭐 이름을 몰라도 괜찮아요.
<laughs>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하여튼 우리 저 선생님 내가 어릴 때 너무 어려서 말할 줄도 모르고 그리고 또 거기에 감동을 주는 그런 모든 액션 같은 것도 내가 느끼지는 못했는데 이제 나이 80이 넘은 이상에 생각해 보니까 그 꼬마가 그 참 자기가 뚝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에서 그 학우들한테 밥을 전부 십시일반으로 거두어 가지고 나한테 먹여준 거 항상 너 죽을 때까지 잊지 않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들어도 우리 한일 양국민이 가슴에 새겨야 할 참 아름다운 분 같습니다. 고향이 이북이라 하셨습니다.
예, 저는
예,
황해도 연백, 예, 나왔습니다.
예, 그 이북에서 태어나셔서 그 대한민국의 경찰관이 되기까지 그 파란만장하는 길이 있을 겁니다. 그 아픔을 잠깐 설명을 한번 하실까요?
<laughs> 그래, 뭐, 13살에 나왔으니까 아주 어린 나이에 피난 나와가지고, 뭐, 그동안 걸어온 과정은 좀 험난했죠.
예,
예, 그러나 늘 이제 마음 한구석에
예,
우리 고향의 아버님이 한학자셨는데 늘 하신 말씀이 사람은 인간은 배워야 한다.
예, 예,
그 말씀이 늘 가슴에 와닿아서 그런 어려운 그런 가운데서도
예,
학업을 매진하면서 학부까지 대학까지 졸업하고 역시 공직자의 경찰관을 몸을 담아서 일생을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왔습니다.
예,
예.
예. 그 퇴직 후에도 계속 일을 하셨죠?
예, 예, 퇴직 후에도 우리 퇴직경찰관의 모임에 경우회에 회장직을 맡아가지고 우리 회원을 규합하고 단결해서 우리 국가사회에 여러 개지만은 봉사하는 그런 단체를 이끌어가는데 역시 일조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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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그 지금도 실향민이 얼마쯤 계시는지요?
실향민이 우리가 처음에는 이산가족이 1,000만 명이었는데 제가 알기에는 우리 피난 1세는 거의가 다 작고하시고 아마 이제 남은 우리 실향 1세가 한 10,000명 정도 있는가?
예. 아, 돌아가시고, 예.
예, 뭐 그 정도 거의가 다 이제 세상을 떠났죠.
아, 그래, 안 되네. 예.
예, 그래서 늘 바람은 언젠가 통일이 되면은 나는 꼭 고향 땅을 밟으리라.
예.
근데 그런 꿈을 갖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그 정전 70, 원래 70주년입니다.
70주년. 예.
그래가지고 그 해빙 무대가 더 진척이 돼야 될 건데 더 서로 더 극과 극으로 달리는 것 같습니다.
예.
실향민으로서 어떤 심경이신지 한 말씀.
예, 너무 아쉽죠. 예, 우리가 아쉽지만은 서신왕래라도 할 수 있지만 얼마나 좋겠나.
예. 예.
그래서 서신왕래를 통해서 고향에 부모님은 마다 돌아가셨겠지만은 동생이 5명이 있는데 내 밑에 아직 살아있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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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5분이 있으세요. 예.
소식이라도 서로 주고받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제 그런 심정입니다.
이제 이 연세가 이제 한 살씩 한 살 들어가시면서 이 작품을 보시면은 감회가 새로우리라고 봅니다. 이제 남은 여생을 이제 어떻게 마무리하시고 싶은지 그 감회를 소감을 한 말씀.
예, 우리 야송 미술관에 와 보니까 참으로 이 이원자 화백께서는 아주 위대하신 분이라는 걸 느껴집니다. 저도 일생일대 마지막에 이와 같은 작품까지는 못해도 뭔가 보람 있는 것을 남기고 떠나야 되지 않겠나, 이제 그런 거를 여기 와서 느끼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한 가지 내가 첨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경찰관 생활을 마치고 나서 19년 하고 나서
예. 예. 예?
사회생활을 갖다 시작을 했는데 그 사이에 세월 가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한문 공부도 좀 하고 그리고 또 노인복지관에 가가지고 노인들 한문 사서 삼경도 강의를 갖다 해주고 그리고 또 지금은 부평복지관에 가가지고 꼬마들 노소동락이라 하는 말처럼 내가 늙었지만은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글을 가르치면서 특히 우리 국어에 관계되는 한문을 갖다가 가르치면서 이렇게 소회를 갖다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더 젊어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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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좋은 이런 작품을 갖다가
예.
보여주도록 이렇게
양암 PD요? <laughs> 예.
우리
박삼식,
박 사장,
예.
박삼식.
박삼식 선생님께서 초청을 갖다 해가지고 이거 가지고 하려고 갖다 시켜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특히나 글이라면, 그림이라면 이런 문외한이었는데 그래서 보니까 탐복할 정도로 내가 이 감성을 잘 받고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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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두 분께서 참 이렇게 오붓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또 여행을 다니시고 이런 작품도 감상하시고 또 마음에 이렇게 충전도 하시고 또 젊어지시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참 부럽고 존경합니다. 두 분 사이가 돌아가시는 날까지 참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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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유튜브는 제한이 많은 인쇄문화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또한 시공을 초월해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부의 축적과 행복을 구가할 수 있습니다. 제 영상 댓글창이나 자세히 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다양한 방법이 제시되어 있사오니 주저없이 제게 녹화하십시오. 기다리겠습니다.